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저희 오늘도 한 인물의 사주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바로 불러드릴게요.
네. 네. 얘 색 갈아입지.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앞에 그런 얘기 했었잖아. 하얀색도 됐다, 빨간색도 됐다, 노란색도 됐다가 막 이렇게 된다고.
아, 네.
얘 색 갈아입을 거야.
네, 맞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맡았던 어떤 맞나 봐.
우와.
지금까지 맞대. 지금까지 맡았던 배역이 나이가 어쨌든 아직은 을사년 음력으로 12월 이제 끝자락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가는데, 오늘 정확히 얘기하면은 을사년 12월 11일입니다. 네, 근데 음력이에요.
네. 네.
근데 지금 나이 기준으로 따지면 39 밖에는 안 됐는데 39 치고는 굉장히 많은 옷들을 갈아입었어요.
네. 쌤, 잠시만 나이를 좀 잘못 적으신 것 같은데? 39이 아니에요. 97년생이면은
그래? 내가 뭐
29, 그 음력으로 봤을 때 29, 아니, 97년생이면 네네, 우리나라 나이면 30입니다, 30.
97년? 미안해, 87년으로 봤다. 근데 웃기지?
예, 오, 전혀 어떻게,
이게 그런 내가 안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신이 없다고 말을 못해.
네네. 우와.
신이 없다고 말을 못해. 97년생을 87년생으로 내가 지금 본 거잖아.
네네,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신이 없다고 말을 못하는 거야. 근데 아마 내 말이 맞을 거야. 왜냐면 내가 말을 하잖아.
맞아요, 네.
그런 내 말이 맞잖아. 그러면 몸으로 나한테 뭘 주는 게 있어. 굉장히 세게 주는 그런 게 있거든.
음, 네네.
근데 막 그게 막 미친 듯이 와.
아,
근데 어찌됐든
네.
다시 얘기할게. 29이야. <laughs> 10살이나 어려졌네. <laughs> 근데 얘가 나이가 29밖에 안 된 되게 어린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옷을 갈아입었어.
맞아요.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맞아요.
그렇게 나와, 내가 볼 때는. 얘 인기인이야.
맞아요.
얘 인기인이고 지금까지 무서운 거 없이 달려왔어.
그랬을 것 같아요.
얘 무서운 거 없이 달려왔고 앞으로도 무서운 거 없이 달려왔는데 올해 을사년에 조금 뜸했을 뿐이야.
네, 오, 네네네.
올해 조금 뜸했을 뿐이고 맞나 봐.
네, 네.
2, 3년 전까지는 무섭게 달렸어.
네, 맞아요.
근데 조금 을사년에 들어와서 좀 뜸했을 뿐이야.
네.
얘, 너 누군지 내가 모르겠는데 다시 달릴 준비해라 얘야. 그런데 너 내가 볼 때는 옷 갈아입을 준비 이미 마친 것 같으다.
어,
히트작도 많대.
네.
응, 히트작도 많대. 이게 내가 PD님을 보면 얼굴이 이렇게 들리더라고. 턱이.
네네네네네.
그래서 내가 자꾸 저기 밑에를 살짝 지금 보는 거야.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피디님이랑 눈 못 마주쳐도 이해해?
네네네.
응.
카메라 봐주시는 게 제일 이쁘게 나와요, 선생님.
그러니까 내가 상반기가 언제부터 언제까지고 하반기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얘기하는지 모르는데 나한테 설명 하나 해줄 수 있어?
1월부터 6월 상반기, 예, 7월부터 12월 하반기.
그게 상반기야? 얘 상반기부터 달릴 거야.
어, 안 될 겁니다.
뭐라고?
안 될 겁니다.
안 된다고?
네.
그 안 되는 이유를 내가 말을 밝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저희 원래라면 그렇게 했었죠.
아.
제가 그거를.
근데 그 달리는 게 꼭 잘 되는 걸로 달린다고 나 말을 안 했는데?
네. 그럼 우선 제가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2, 3년 전까지는 무척이나 바쁘게 뛴 아이고, 무척이나 색깔을 이 나이 치고는 꽤나 많이 그랬고 히트작도 꽤나 있었고, 아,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laughs> 해도 돼?
네? 네.
해도 돼? <laughs> 조금 방송에 내보내게 그러면 삐소리 해줘도 괜찮아.
네네네. <laughs> 네네.
여자들이 있잖아.
네.
보면 오줌 쌀 정도.
우와.
오줌 질질질질 쌀 정도.
네. 맞아요.
농담 아니야.
네, 맞아요.
농담 아니야. 근데 나는 얘가 어디에 갇힌 걸로는 안 보여. 얘 지금도 달려야 되는 앤데, 그래 지금은 아닌데요 라고 한다면 그냥 멈춘 거지.
네. 그렇죠.
어디에 갇힌 게 아니야. 갇히는 건 내가 뭐라 그랬어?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하거나 은팔찌 짜고 들어가는 거가 갇히는 거 아니냐. 그지?
다른 것도 있지 않을까요?
그래.
네.
근데 내가 그런 갇히는 게 아니라 멈춘 거라고 얘기했지 지금.
네.
근데 원래는 얘가 달리는 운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너가 나한테 거짓말한 건 아닌데 그냥 달렸어야 되는 거를 잠깐 멈춘 것뿐이지 원래는 달렸어야 돼.
네.
그리고 원래 방영이 돼야 하는 방영? 방영이 돼야 하는 뭐가 있나 봐.
어, 그것까진 모르겠습니다. 그 뭐 그분이 어떤 계약을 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니까.
뭔가가 그게 CF가 됐든 예를 들면 기존에 이미 해왔 한 게, 얘는 그냥 멈춰 있는 거야.
음,
그러니 상반기에 달린다는 게 얘가 직접적인 활동만 한다라는 뜻으로만 받아들이면 안 돼.
음, 왜요?
왠지 알아? 얘는 지금도 시끄럽거든.
오,
그러니까 달리는 거지. 어딘가에 멈춰 있는데 그러면 보통 멈춰 있으면 군대가 남자들은 얘 남자라 그랬지 아까. 그럼 군대가 있는 거잖아.
와, 네, 맞아요.
남자 연예인은 그지? 근데 맞나 봐. 응. 군대도 더럽게 늦게 갔네. <laughs> 근데 미친 듯이 달렸어. 얘는 멈춘 적이 없는 애야. 왜냐면 여자들이 오줌을 싸니까. 근데 나는 빼다오 얘야. 나는 빼다오. 나는 아니다. <laughs> 나는 기준이 굉장히 낮은 사람이라 가지고 인성을 보는 사람이라서. <laughs> 얘 뭐 춤추고 노래하고 연기하고 뭐 MC 같은 것도 하고
와,
뭐도 하지? 얘? 영화? 영화? 영화는 아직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할머니? 예.
예, 예, 맞아요.
영화는 아직이야. 아직 문을 못 두들겼다.
네네네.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 뭔가 이미 계약이 되어 있을 수도 있겠다만 멈춘다.
네네.
근데 얘 지금 되게 시끄럽다.
네, 맞아요. 와,
그러니까 달린다는 소리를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오,
왜냐면 지금 멈춰, 맞나 봐. 네가 못 알아들은 거지. 내가 잘못 얘기한 거 아니잖아, 지금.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또 쌍욕 나가 이러면.
네, 죄송합니다.
난 너 때문에 내가 틀린 줄 알았잖아, 지금. 근데 아니래.
네, 죄송합니다.
지금도 <laughs> 뭐를 이렇게 뭔가 활동을 하고, 그러니까 멈춰 있는데도 시끄러워. 시끄럽다는 건 뭔가 계속 뭐 TV가 됐든 뭐 인터넷이 됐든 뭐가 됐든 어떤 매체에 계속 시끄럽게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활동을 안 한다고 해도 마치 활동을 하는 것 같이 보인다니까.
아, 그런 뜻이셨구나. 네네.
그러니까 내 말을 길게 들어봐야 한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얘 2, 3년은 못 움직여.
아, 2, 3년 동안요?
2, 3년 못 움직인다.
왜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럴까요?
내 상황 때문에.
아,
왜 인상이 이렇게 찌푸려지지? 얘 지금 인성에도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나와.
아,
그러니까 지금 구설, 온갖 얘기, 온갖 루머, 뭐 세금 폭탄, 관제, 입설구설, 계약의 파기, 샷다운이 뭐니?
셧다운?
광고가 샷다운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운이면은 이렇게 내려가는 거잖아.
네네네네네.
뭐 문이 닫힌다는 얘기인가? 샷다운이면? 뭐 그런 거.
광고를 계약 해지한다거나, 뭐,
내 부모하고 멀어질 수전.
매국노요?
내 부모, <clears throat> 내 형제하고도 멀어질 수전.
아, 아, 네네네. 네네.
내 친척하고도 멀어질 수전.
네.
내 팬들과도 멀어질 수전? 뭐가 이렇게 많이 멀어져? 얘 물 건너서 도망가야 되겠다, 얘. 이 정도면. 내 입에서 지금 나온 정도면 이거 도망가야 되는 거야. 이거 씨발 쪽팔려서 어떻게 살아?
아, 그래요?
근데 내 입에서 루머라는 단어가 왜 나왔나라고 지금 생각을 해보면 어떤 이야기거리가 있어. 관재에 대한 이야기거리가 분명히 있거든?
네.
폭탄을 맞을 거래, 폭탄을.
네.
근데 그 폭탄을 맞아도 끄떡은 없을 거란다. 그 얘기가 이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
아,
내가 삶에 있어서 요거 때문에 저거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네. 어,
근데 그럼 김수현 같은 그런 건 아닌데, 이거는. 그건 아니잖아. 그죠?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죄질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내용이. 김수현 같이 어떤 그런 식의 어떤, 뭐랄까, 근데 아까 세금 폭탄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 내가?
네. 정확합니다.
절세.
네.
이건 뭐야? 절세라고 하는 건 세금을 절약하는 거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렇죠. 네네네.
이 단어가 왜 나오는 거야? 절세. 아니 어쨌든 나는 얘한테 해줄 말은 얘 너 2, 3년 어디 도망가서 살아 그냥.
아, 네. 쌤 혹시 공수 다 나오신 건가요?
한 번만 던져보고.
네.
나 지금 촬영 이제 한 한두 번 이제 그 뭐지, 편수로 따지면 이제 그만큼 했잖아. 너 내가 한 방에 가는 것도 이제 내가 그때 그랬지. 그 기안84님 거 보면서
네네.
곳간에 많이 쌓이긴 하는데 어떤 가물이 폭발하면 가는 것도 한순간이 잘 지켜야 한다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선뜻 사람이 그렇게 많이 가졌는데 어떻게 그게 한 방에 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네네네.
이런 케이스들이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네네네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돈이 마를 날이 없이 살긴 살 거지만 연예인이라는 게 뭐야?
네네.
TV에 자꾸 비추고 뭐하고 뭐하고 해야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파닥파닥파닥 이러잖아.
그 맞아요.
그 생명력을 잃으면 사람들은 벌써 TV에 안 나오기 시작하잖아.
네네.
그러면 활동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묶여있는 줄만 알아. 근데 그 속을 걔네들 이제 파고 또 들어가 보면 몰래 도망가가지고 뭐 해외에서 활동하고 자빠졌든지 아니면 연극 무대에 들어가서 이렇게 뭐 하고 자빠졌든지 이런 식으로 숨어 숨어 활동하는 거지 내놓고 활동을 안 한다 그거다.
아. 음. 네네. 네네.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파. 머리가 야 하늘이 빙빙 돈다 야. 이게 생각을 못해 지금. 생각이 멈췄어. 왜냐면 이게 과부하가 걸린 것 같아. 나 얘 머리를 생각하면 진짜 머리가 이렇게 빙빙 돌아.
아, 네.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아.
야, 변호사 5명이라는 얘기가 무슨 얘기니 이게? 변호사 5을 얘가 꼈어? 그럴 일을 벌였어?
어, 네. 충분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숫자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변호사 5명.
네.
그럼 그렇지. 내 입에서 무슨 말 나오는지 맞춰봐 너.
지금요?
응, 네가 맞춰봐. 내 입에서 지금 내가 무슨 얘기 할 건지 네가 맞춰봐 한번. 제가 맞추는지 못 맞추는지 한번 보자.
저는 모르겠는데.
<laughs>
어,
나 지금 가만있어. 지금 막 다 생각해야 돼. 가만있어 봐. 아, 떠올랐어.
네네네.
맞춰봐. 내가 지금
너무, 너무 당황스러운데요, 저는.
<laughs> 맞춰. 당황스럽지?
네.
그래도 맞춰봐.
너 곧 끝날 것 같다?
땡! 너는 무당하게 글렀다, 야.
<laughs> 어, 예.
<laughs> 부모가 발목을 잡은 격이래.
저는 그렇습니다. 아,
잘 달렸어.
네.
잘 달려왔는데 그 운이 을사년, 아직 내가 을사년 안 끝났다고 계속 그런다. 이 을사년에 뒤집혀 버리는 거야. 막달에 가서. 얘 지금 시끄러운 일이 있잖아. 음양력 10월, 11월, 12월 달에 다 끼었어. 내 말이 맞을 거야.
네, 맞습니다.
이게 운이야.
아,
계속 잘 달리다가도 있잖아.
네.
뒤집히면 어쩔 수 없다는 게 이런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 내에도 아무리 잘 살고 뭐하고 하더라도 한순간에 그 부는 사라질 수 있고 명예도 사라질 수 있는 거야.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네네.
얘 다른 달수까지 문제가 없었어. 근데 10월, 11월, 12월 달 음양력 이때 뒤집혀 버렸어. 얘 이거 못 속인다. 내 엽전 못 속여. 이미 내가 공수는 다 뽑은 것 같은데 앞을 잠깐만 볼게.
네.
계속 근데 입에서 뭐라 그러냐면 도망가라. 너 도망가는 게 좋을 거야.
어,
그러니까 그만큼의 어떤 일인가 보지. 아이고 더럽게도 많이 지었네. 얘네 집 엄마가 도대체 애를 얼마나 많이 지은 거야. 유산이 된 건지 뭐 한 건지. 아주 끝도 없이 나오네. 징글징글하네. 아유, 역대급이네, 역대급이야. 얘 못 건져줘. 얘 되게 뭐 잘못했나 봐.
아, 지금 상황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는 말이죠. 예.
적어도 내가 몇 년치 본다 그랬지? 이 피디님?
1년치.
그치?
예. 예.
1년 안에는 이거 해결 안 된다.
아,
이 운세 안, 그러니까 운세가, 그래, 내가 이 내년에, 그러니까 병오년 다음에 내년 2027년도 음력 달에 내가 너하고 얘를 또 다시 찍을 일이 있을지는 내가 모르겠다만, 근데 모르겠다만이야.
네. 네네.
모르겠다만, 적어도 <clears throat> 병오년에는 못 돌아와. 돌아와서도 안 되고 얘를 잡아줄 귀인 다 없어.
음,
가면 갈수록 다. 그러니까 얘 겁나게 풍파 쳐맞는 거야. 그러니까 운 뒤집히면 어쩔 수 없다. 얘네 운 뒤집혔어. 완전히 뒤집혔어. 안 하던 거를 뭐를, 그러니까 얘가 한 건 아닌 것 같아.
네.
이 집안에서 보면 뭔가를 안 하던 거를 했대.
네.
이게 어떤 그러니까 먹고 사는 어떤 이런 거 같은데 뭔가를 안 하던 거를 했대. 근데 내가 볼 땐 얘는 비인기 연예인이 아니라 인기 연예인이었어. 내가 볼 때는 인기 연예인이었어. 였어는 뭐야? 과거형이야, ing야, 뭐야? 니네 맞춰봐. <laughs> 였어야. 근데 얘네 집이 원래 뭘 하던 뭐가 없었는데 뭘 업종을 변경한 건지 아니면 하던 일을 뭐 이렇게 저기하고 다른 걸 차린 건지 아무튼 몇 년 상간에 뭐를 바꾼 게 있대. 얘네 집 자체가.
어, 네네.
근데 그거를 바꾸면서 얘한테 말하자면 텃살 온 것처럼 터에서 살이 때린단 말이다. 터에서 살 때리는 것처럼 텃살이 맞은 거야. 없던 건물을 지었댄다. 이 말이 맞는지 아닌지는 피디님이 한번 살펴봐.
네.
없던 땅에 뭔가를 지어서 뭐를 한 모양이야, 이게. 거기에서 텃살을 때렸댄다. 내 입에선 그렇게 나와.
어, 네. 네네.
근데 그 텃살을 맞으면서 달리던 말에 발목을, 말이 다리가 4개 아니냐. 그걸 다 묶어버린 거야. 그래서 부모에서 막았다고 그러는 거야.
아,
없던 땅에 건물이 세워졌어.
네.
텃살 때려 맞았어. 아마 내가 볼 땐 내 말이 맞을 것 같아.
아, 네.
맞나 봐.
네네네.
지금까지 점이 내가 다 틀려도 이 말은 100% 맞을 거야. 근데 틀릴 리는 없어. 절대 틀릴 리는 없다. 근데 어찌됐든 텃살 맞았어. 그러면서 아들 새끼 운 뒤집힌 거야.
음.
얘는 그래도 스타라고 내가 해줄게. 내가 기준이 마이클 잭슨 정도는 돼줘야 이제 스타인데 좀 그 사람들의 눈이 그게 좀 낮더라고. 그래서 좀 많이 낮췄어.
네.
그래서 <laughs> 얘 정도면 스타구나 이 정도 해줄게.
맞아요. 다 맞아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니네 기준엔 그렇겠지만 내 기준은 아니야.
네.
<laughs> 근데 그냥 그렇게 해주겠다 이 얘기야. 근데 그거 발목을 막은 거야. 텃살 맞았어. 적어도 어찌됐든 1년 안에는 니마 <laughs> 저 강을 뭐라고 하잖아. 니마 저 강을 건너지 마요인가 뭔데. 근데 넌 갔다 와.
네.
그냥 <laughs> 몇 년 갔다 와야 되겠다. 얘 손절각이야.
아.
손절각이야. 그리고 관재, 관청, 관 이런 거 있잖아. 세무조사 뭐 이런 거 다 터져. 다 터질 거고 금전도 엄청나게 나가야 돼.
음.
근데 난 걱정은 안 해. 그간 존나 많이 쳐본 것 같거든. 얘 되게 이렇게 존나 어린데 존나 많이 쳐본 것 같거든.
맞아요.
야, 빌딩을 사도 몇 개는 샀겠다, 야.
네, 그럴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렇대. 내 법당에선 그래. 병오년에는 볼 일이 없을 것 같아. 내년, 그러니까 2028년 음력에 <laughs> 저 사람이 나한테 너를 보라고 하면 그때 가서 다시 봐주고, 병오년은 여기까지야. 잘 지내. 끝. 누군데?
네. 와, 오늘 사주의 주인공은요. 그 차은우 씨 아시죠?
이름은 알아.
네.
이름은 알아. 왜냐면 우리 손님 중에 아들이 그 어디를 가면은 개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다는 그런 게 있어서 그 애기 엄마한테 내가 늘 듣는 게 있어서 그 이름은 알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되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생겼다고 그런 걸로 유명하신 분인데 최근에 이제 그 세금 탈세 이제 추징금까지 해서 200억을 맞았거든요.
200억을 헤쳐먹었대?
그쵸, 납부가 안 된 거죠. 근데 그게 부모님이랑도 이제 관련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는 있는데.
그래서 부모가 발목을 잘 잡았다 그러는 건가?
네, 네네네.
응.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선생님 공수에 의하면은 이 짧은 시간 내에 해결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는 건데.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근데 지금 피디님이 얘기한 거는 이거는 사실 돈을 이제 뭐라 해야 돼, 그걸 뭐 추징당한다, 조사당한다, 막 이러잖아.
네,
그렇게 돼서 이거를 돈을 내면 끝나는 거잖아.
네네네. 그렇죠.
솔직히 얘기하면.
네네네.
만약에 그런 거라면 뭐 이렇게 가지 은팔찌는 안 찬다고 했으니까 그런 거 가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네네네.
근데 내가 전반적으로 얘기하는 건 연예계 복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네네네.
손절각이야 지금.
아,
그리고 아까 뭐라 했지? 무슨 다운이라 샷다운이라 그랬잖아. 샷다운이 뭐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네네네. 네네네.
근데 난 무식해서 잘 모르지만 샷이 문을 닫는 걸로 생각하면은 문을 닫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문이 다시 올라갈 때까지가 시간이 걸린다는 건데 너 못해도 4년은 걸리겠다.
어,
활동은 다시 하게 될 거야. 다시 하게는 되는데 좀 시간이 한 4년은 필요할 것 같아.
네네. 음,
돈을 내면은 끝나니야 끝나겠지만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게 있잖아. 이미지의 타격이라는 게 있잖아. 꼬리표처럼 붙어 다니는 어떤 그런 게 있잖아.
맞아요. 네네네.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나 잘 나가. 내가 그랬잖아. 스타라고 해줄게 라고 했잖아. 그러면 그만큼의 이미지 타격도 어마어마할 거 아니냐. 그지?
네, 맞아요.
근데 하나 얘가 좋은 건 있어. 뭐냐면 여자들이 오줌을 싼다니까. 그 오줌 싸는 년들 중에서 그런 애들이 좀 많이 홀려놓으면은 또 금방 더, 좀 시간이 조금 더 빨라지긴 할 거야. 야, 나도 세금 잘 내고 살아. 나가시 없이 살아도 나 세금 잘 내고 살아. 그렇게 처 많이 벌면은 세금 쳐 내고 살아라. 꼭 그러고 살아야 되니, 너희들은? 왜 이렇게 가진 사람들은 더 가지려고 그러고 돈을 보면 환장을 못하니 그렇게. 아, 지겨워. 아, 왜들 그런다니.
네.
피디님 그렇게 살지 마.
네.
<laughs> 우리는 낼 세금도 그렇게.
저는 뭐, 많이, 그렇게 많이 내지도 않아서 그렇게 뭐, 연체되고 그러진 않습니다, 저는.
<laughs>
네.
그래, 알았어.
네네.
우리는 그냥 그렇게 하고 살자. 아우, 덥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알겠어요.